겨울이 오면 캠핑 가셔야죠. 차박도 가셔야죠. 오지 캠핑 바로 떠날 수 있는 그런 차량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거기다가 평탄화까지 돼 있는, 평탄화가 필요 없는 그랜드 스타렉스 삼 인승 밴 모던 가져왔고요. 저와 같이 이 차의 어떤 사양과 옵션, 스펙이 있는지 바로 보러 가시죠. 싸고 좋은 중고차 저희 차덕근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중고차는 차덕근. 차! 오 분만요. 직접 매입한 차만 고쳐서 파는 차덕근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짜자잔, 그랜드 스타렉스 삼 인승 밴 모던 준비했습니다. 지금 겨울 다가오죠. 유독히 캠핑 떠나신 분들이 많습니다. 오지 캠핑, 혹한기 캠핑 좋잖아요. 추울 때 가는 캠핑이 최고입니다. 제가 준비한 차량은 이천십칠 년에 십일만 킬로미터 탔고요. 단순 판금 세 개, 단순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을 갖고 왔습니다. 일 인 신조차, 개인이 혼자 타다가 나온 차입니다. 바닥 작업이 돼 있어서 별도 시공 없이 그냥 매트만 깔면 바로 차박이 가능합니다. 오직 구독자 한 분께만 천이백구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나자마자 바로 전화 주시고요. 제가 구독자 삼천 명 기념으로 몇 번 이벤트를 했는데요. 이 차도 이벤트 한번 하겠습니다. 제가 선물 하나 드릴 거니까 뭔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옵션 외관부터 보시죠. 차! 큰 라이트가 들어있죠. 하지만 백화가 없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쥐색하고 약간 그 고은색이 섞인 아주 이쁜 차량이에요. 어, 보통 스타렉스 은색이 많은데 약간 촌스럽잖아요. 하지만 이 차량은 너무 세련된 색깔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쪽 라이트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본넷, 앞유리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천장까지 깨끗하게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뭐지?
엔카 나가는 차량이고요. 엔카에는 천삼백오십 광고가 나갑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저희 구독자 여러분 한 분께만 천이백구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타이어 팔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휠 상태 괜찮습니다. 앞에 휀다, 자, 리피터 여기 달려 있고요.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깔끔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뒷타이어도 한 구십 퍼센트 남아있네요. 휠 상태 좋습니다. 차! 이 차량은 윈도우 밴입니다. 판넬 밴이면 약간 뭐 차박하거나 그럴 때 답답하죠. 보통 밖에서도 봤을 때도 답답한데요. 윈도우 밴은 답답함이 없습니다. 만약에 차박을 하신다면은 안쪽에 커튼 쳐놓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주무시다가 밖을 보고 싶으면 커튼 치시면 됩니다. 정품 내비가 들어있어서 정품 샤크 안테나가 들어가 있고요.
썬팅 뽀글이 없습니다. 썬팅 너무 좋아요. 후사경이 있습니다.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이 차량은 후방 카메라가 달려있기 때문이죠. 정품입니다. 자, 그리고 후방 감지기 있고요. 후미등 깨진 거 없이 관리가 잘 되는 걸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오인승 밴 같은 경우에는 기장이 좀 짧아 가지고 캠핑 차박하기가 좀 쉽지가 않습니다. 다섯 명은 탈 수 있지만 눕기가 쉽지가 않아요. 하지만 이 삼 인승 밴은 이제 세 명까지 탈 수 있죠. 공간이 넓고 길기 때문에 바로 평탄화가 되어 있으니까 그냥 에어매트, 전기 매트, 충전식 매트 쓰시면 바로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뒤에 주무시다가 나가야 되는데 어, 양쪽 문을 열 수도 있지만 뒷문을 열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문 여는 손잡이가 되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넓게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격벽을 떼놓고 쓰시기도 하시기도 하는데, 문제는 검사 받을 때도 붙여놔야 되기 때문에 불편한 게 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필요 없으시면은 집에서 떼놓고 쓰시다가 검사 받을 때는 붙여놓고 쓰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일 열 가시죠. 촤! 일단 시동 먼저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어, 일 인 신조차이기 때문에 깔끔하게, 보통은 이 스타렉스 삼 밴이 험하게 쓴 차들이 많은데요. 손잡이부터 이상 없게 깔끔하게 사용을 하셨네요. 자, 키 두 개 확인하시고요. 시동 걸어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와우, 일발 시동 합격이고요. 핸들 테스트 바로 들어갑니다. 핸들 테스트 이상 없습니다. 블루투스 다 돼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까지 너무 좋습니다. 볼륨 버튼, 모드 버튼 다 있습니다. 정품 내비 들어가 있죠. 후방 카메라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되니까 편하게 핸드폰 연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양 열선 들어가 있고요. 자, 에어컨 나오는 동안 보실게요. 삼 밴의 오토라이드까지 대박이고요. 촤! 제가 출고 선물 드린다고 그랬죠. 뭘 드릴까요? 블랙박스 하나 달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 다 완벽한데요. 블박이 없어서 제가 블랙박스 하나 좋은 거 띄워놓은 게 있습니다. 그거를 달아 드릴 테니까요. 기대하시고요. 자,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시운전 가시죠. 구독과 좋아요. 전국 최저가 바로 캠핑이 가능한, 차박이 가능한 스타렉스 삼 밴 시운전 시작합니다. 하체 테스트, 하체 테스트 이상 없습니다. 다음 하체 테스트 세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이상 없고요. 그냥 잘 타시면 됩니다. 브레이크 테스트 한번 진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크 테스트. 어우, 이상 없습니다. 어우, 뭐가 다 날라왔습니다. 오, 브레이크 테스트 한번 해보고 시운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와우, 와우. 지금 무서워서 못 밟겠네요. 어, 장난 아닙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전국 최저가 스타렉스 삼 밴 차박이 가능한 삼 밴 리뷰 보셨는데요. 제 영상이 좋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영상 보시고 이 차가 마음에 드시고 사셔야겠다 주저하지 마시고 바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천이백구십만 원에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